몰려있는 사람들을 향해 시원한 물대포가 뿌려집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 시원한 물줄기를 맞으며 사람들은 흥에 겨워 온몸을 들썩입니다. 춘천 마임축제가 이십사일 아수라장으로 화려한 개막식을 갖고 몸짓 향연에 돌입했습니다. 이날 춘천 중앙로에서는 미국 마임팀인 아크로브 포스의 물폭탄, 창작중심 단디에 줄을 이용한 공중 마임이 펼쳐지자 열기가 고조됐습니다.
그 사람들 다 미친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요.
올해 마임축제는 열 개국 열세 개 해외 단체와 국내 오백여 명의 아티스트가 춘천 도심 곳곳에서 팔 일간 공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예술난장 프로그램인 미친 금요일은 이십구일 오전 열 시부터 삼십일 새벽 다섯 시까지 공지천 의암공원에서 열려 오십여 개 공연팀이 실험적인 작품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삼십일 오후 한 시부터 삼십일일 새벽 다섯 시까지 케이티엔지 상상마당과 공지천 수변공원에서는 축제의 하이라이트인 도깨비 난장이 펼쳐져 관객과 출연진이 하나가 돼 대미를 장식합니다. 강원도민일보 안영옥입니다.